게임스탑 2차 대전이 시작됐습니다. 개미들과 월스트리트의 억만장자들이 한판 붙는 2차 대전이 시작이 됐고요. 이 2차 대전에 일론머스크 그리고 또 다른 억만장자 차마스 팔리아피티아 같은 사람들이 참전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점점 이 시장이 미쳐가고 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투자와 관련된 갑작스러운 사건이 일어나면 삐용삐용 레카차를 타고 출동하는 투자 레카왕 김단테입니다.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절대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제가 지난번에 게임스탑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120억 원이나 번 개미도 나타나는 등 지금 정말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을 두고 개미들과 또 전통적인 월스트리트 투자자들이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자세한 건 요 영상을 보시면 되고, 그래도 지난 시간 간단히 복습을 해보면 도대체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았나. 처음에 시작은 바로 이 reddit이라는 미국판 DC 인사이드 주식 갤러리에서 활동하는 Deep Fucking Value라는 분께서 꾸준히 계좌 인증을 하면서 이 모든 게 저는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wallstreetbets라는 곳이 미국판 주갤이라고 DC 인사이드 주식 갤러리고, 활동하는 사람들이 260만 명 정도 여기 회원이 <laughs> 있고요. 수많은 글들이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 마이클버리, 빅쇼트라는 영화로도 많이 유명한, 그리고 2008년도 미국 부동산 버블을 정확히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가 투자를 하면서 또 게임스탑이 유명해지고, 그 즈음에 또 이커머스 쪽에 아주 빠삭한 라이언 코엔이라는 사람이 게임스탑 주식을 슬금슬금 사모으더니 이 사람이 이사회에 합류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회사가 약간 주가가 거의 100% 가까이 올랐는데, 이 즈음에 공매도의 세력의 눈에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게임스탑이라는 회사를, 아, 이거는 너무 비싸니까 공매도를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나타났던 회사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시트론 리서치라는 회사고, 그 다음에 또 멜빈 캐피탈이라는 곳에서도 지금 공개적으로 게임스탑을 공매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주식에 이런 어떤 월스트리트의 대표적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헤지펀드나 공매도 세력이 나타나니까 그 reddit의 커뮤니티에 있던 사람들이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래서 감히 게임스탑을 건드려? 너희들이 감히 우리가 사랑하는 주식을 건드려? 야, 너네들 내가 혼내줄 거야. 그래서 원기옥을 모으자, 뭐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이 지금 미친 듯이 게임스탑 주식을 사거나 혹은 게임스탑 콜 옵션을 사고 있어요. 뭐 콜 옵션도 결국 주식 산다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숏 스퀴즈 혹은 뭐 감마 스퀴즈라는 게 이제 생겨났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숏이라는 게, 이건 SK증권 이호석 팀장님의 얘기를 그대로 빌려온 건데, 숏이라는 게 결국 사고 파는 순서가 일반적인 투자와 반대인 거거든요. 일반적인 투자는 내가 산 다음에 롱이라고 하죠. 산 다음에 나중에 판다고 치면 공매도 같은 경우는 먼저 팔고 그리고 나중에 사는 건데, 나중에 사야 되는 그 상황 때문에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 그러니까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숏 스퀴즈 혹은 감마 스퀴즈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감마는 또 콜옵션과 연관된 거긴 한데, 그거 5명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주식의 하락에 베팅했던 사람들 입장에서 아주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스탑 주가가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 기준으로 1월 26일 날은 147불로 끝났는데 92%가 <laughs> 올랐고요. 애프터 마켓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장후 시간에 거래되는 가격 기준으로는 209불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쳐 가고 있는 거고요. 이 회사가 <laughs> 원래 한 몇 달러 정도 하던 주식이었거든요. 뭐 2불, 3불, 4불 이 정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몇십 배가 뛴 거죠. 단기간에. 미친 상황이고요. 뭐 또 참고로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또 그 wallstreetbets라는 커뮤니티에서 주목하고 있는 게 또 블랙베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블랙베리도 지금 보면은 미친 듯이 갑자기 올랐죠. 예, 그래서 7월 26일 날 게임스탑이 엄청난 기록을 세웠는데 무슨 기록을 세웠냐? 지구상에서 1월 26일 하루 만에 가장 많이 거래된 주식이 되었습니다. 우! 다 이것이 바로 개미들의 힘! 박수 쳐드립니다. 예. 20 billion이 거래가 됐어요. 이 게임스탑의 거래 대금이 20 billion인데 그 정말 어마무시한 테슬라도 이겨낸 이 엄청난 금액이고, 제가 대충 알기로는 FAANG 주식들 하루 거래 대금보다 더 높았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역사의 신기원이 게임스탑으로 이뤄냈고요. 짧은 예언 하나 하면 이거 슈카월드에서 무조건 다룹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무조건 다룰 거라는 저의 예언. 예, 이거 무조건 안 다룰 수가 있나? 지금 뭐 한국에서도 너무 화제가 돼가지고, 사실 제가 처음에 영상 만들 때만 해도 한국에서 언급하는 분들이 많진 않았는데 지금은 뭐 거의 모든 그 주식 유튜브 채널이나 카페나 뭐 다양한 게시판에서 다루더라고요. 그래서 이 현상과 관련된 좀 다양한 그 트위터나 미국의 반응들을 보면 이 핀트윗이라는 분께서 어떤 얘기를 올렸냐. 금융 쪽이나 경제 쪽을 전공을 하게 되면 한 4년 동안 뭐 한 15만 달러? 그러니까 뭐 한 우리나라 돈으로 1억 6천? 뭐 이 정도의 학비를 들여서 4년 동안 우리가 efficient market hypothesis, 그러니까 아, 시장은 효율적인 거야. 시장은 효율적으로 다 되게 돼 있고 알려진 정보들은 전부 다 반영되게 되어 있어라고 우리가 그런 걸 배우지만 then the market does this. 시장은 이렇게 가더라. 야, 무슨 펀더멘탈이 뭔 필요가 있어. 게임스탑이란 주식이 2008년도부터 그냥 계속 하락만 해왔지만, 어? 펀더멘탈이 뭐가 중요하냐? 어? 시장이 효율적이라고? 시장이 이게 효율적이니? 뭐 이런 그런 얘기가 많이 오가고요. 그래서 또 여기에 또 이 reddit에 계신 분께서 아주 멋진 댓글을 다셨죠. College doesn't teach you how to ride a rocket to Mars. 야, 학교에서는 화성까지 날아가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아. 여기서 이제 뭐 화성까지 날아간다, 뭐 달까지 날아간다. 그리고 특히 reddit에 있는 분들이 지금 요 자를 많이 쓰는데 이게 뭐냐면 그냥 떡상이죠, 떡상. 예. 그 주식의 그 개떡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대박 나는 방법을 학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단다. 얘들아, 이런 식으로 해야지 대박이 나는 거다. 어? 펀더멘탈이 뭐냐? 그냥 뭐 그 회사 재무제표가 중요하냐? 그냥 사람들이 사라는 거 사. 그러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선구자, reddit의 아주 그냥 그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커뮤니티의 그 게임스탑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Deep Fucking Value께서 현재 평가 금액을 보니까 2200만 달러. 제 기억이 맞다면 이분이 한 뭐 50K 정도로 시작했나? 약 5만 달러 정도로 시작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22 밀리언 달러가 됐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230억 원 정도 <laughs> 이분 평가 금액이 230억이 됐어요. 와, 이거 뭐 테슬라 저번에 뭐 120억 나왔는데 필요 없어. 테슬라 필요 없습니다. 우리 Deep Fucking Value께서는 테슬라를 게임스탑으로 이기셨습니다. 자, reddit에서는 또 어떤 반응이 있었냐면 이 어킹 미친 인간은, 미친 놈은, 아, 이거 이런 말 쓰면 안 되는데 어쨌든 9 million today. 이분이 하루에 번 게 지금 9 밀리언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한 우리 돈으로 한 그 100억 정도로 <laughs> 하루에 버셨는데 and did not cash out a single cent. 야, 단 한 푼도 현금화하지 않았네. 야, 진짜 대단하다 하면서 너는 adamantium balls다. 미국에서 너 엄청난 볼을 가졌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때가 있는데 이 볼이라는 게 야, 너 정말 한국말로 표현하면 뭐 상남자다? 너 정말 강심장이다. 넌 정말 용기가 있다. 뭐 이런 의미를 쓰이고, 참고로 이 balls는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유래가 여자들은 갖고 있지 않고 남자들만 갖고 있는 그거에서 유래가 됐죠. 그래서 야, 우리나라로 비유하면 근데 너의 심장은 아다만티움으로 돼 있구나. 이게 아다만티움이 그 엑스맨에서 나오는 거죠. 아다만티움이 울버린이 갖고 있는 이 클로라고 하죠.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거가 이제 그 아다만티움으로 돼 있어서 지구상에서 가장 뭐 강한 금속이다 뭐 이런 건데, 뭐 이 사람은 야, adamantium은 is an insult to this warrior. 이 영웅에게 adamantium이라는 표현을 하다니, 그런 모욕적인 표현을 하다니, 어? 이거는 그의 balls는 그의 어는 vibranium으로 만들어져 있다. 이 vibranium은 또 이제 캡틴 아메리카 방패죠. 예. 제가 마블 영화를 많이 보긴 했는데 좀 약간 뭐 어쨌든 엄청 단단한 걸로 돼 있다 뭐 이런 거죠. 예, 엄청 단단한 걸로 돼 있다 뭐 이런 거고, 또 뭐 그 deep fucking value 꽤 좌만 있겠습니까? 또 다른 분도 네, 자기 또 계좌 인증하셨죠. 오늘만 3.8 million 달러 버셨고요. 그러니까 한 40억 정도 버셨고, 현재까지 수익이 예, 요 정도 버셨습니다. 그래서 한 60억 가까이 버신 또 엄청난 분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도 올렸습니다. Yesterday I posted 2.5 million dollar losses on GME. 내가 어저께 내가 올렸을 때만 해도 GME로 내가 30억 잃었는데, 그런데 I'm posting 7.8 million gain. 나 오늘 8 million 달러, 80억 원 벌었어. Still holding. 나는 존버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뭐 정말 트위터나 뭐 지금 reddit에서 아주 그냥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뭐라고 했냐면 그런데 말이야, Does anyone know what GME actually does? 야, 너네들 지금 GME라는 회사, 게임스탑이라는 회사가 뭐 하는지 알고 있니? 라고 했더니 이분이 참 트위터 하시는 분 중에 정말 재밌는 분인데 They are an EV company. 야, 얘네 전기차 하는 회사야. Gonna revolutionize the auto sector. 야, 자동차 섹터를 완전히 혁명을 불러일으킬 그런 전기차 회사야. 그냥 막 아무 소리나 하는 거죠. 또 더군다나 요즘에 뭔가 전기차 한다라고 하면 워낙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런 약간 상황을 풍자해서 대답을 했습니다. 그걸 또 보고 Redditor들의 반응이, reddit 하시는 분들의 반응이 뭐냐면 General Motors Electric. 그러니까 야, GME의 약자가 게임스탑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General Motors, 그러니까 이거 자동차 회사죠. GM이라고 Electric이 붙은 거다. <laughs> GM이다. 그래서 GM에서 새롭게 분사한 회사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미친 것 같아. 네. 또 여기에 억만장자가 또 등판을 합니다. 누구? 바로 일론머스크. 일론머스크가 등판을 했어요. Gamestonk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통 인터넷에서 주식을 얘기할 때 stock이라고 안 하고 그냥 stonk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쓴 거고, 게임스탑을 얘기하는 게 100% 확실한 게 링크를 wallstreetbets 채널을 걸어놨기 때문에 일론머스크도 사실 특별히 더 말은 안 했지만 게임스탑 게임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월스트리트 베츠에 있는 사람이 그걸 또 갖고 왔어. 네. 이 짤을 갖고 와가지고 그 캡처를 하면서 야, 나 저는 이제 고품격 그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차마 이걸 번역을 못 하겠는데, 야, 나 정말 미칠 것 같아. 나 정말 알 것 같아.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여기서는 이 자를 달아줘야 돼. 로켓, 우상향하는 로켓 자를 달아줘야 여기서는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laughs> 나 정말 미칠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이 환호하고 있죠. 이 일론머스크의 등판에 환호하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도 한 두어 번 정도 다뤘던 차마스 팔리아피티아라는 분께서 계시는데 이분이 어저껜가 그런 얘기를 썼어요. Tell me what to buy tomorrow. 내가 내일 뭐 살지 누군가 나를 설득시킨다면 내가 뭐 100K 정도 좀 투자해 볼게. 100K면 약 뭐 한 1억 원 정도? 뭐 한 그 정도 내가 투자해 볼게. Ride or die. Ride or die는 또 뭐냐면 나는 그냥 무조건 지지하고 난 따라갈 거야. 난 무조건 믿고 따를 거야. 이렇게 썼더니 그 reddit, 아까 wallstreetbets가 있는 그 reddit에서 reddit의 창업자 중에 한 명이 게임스탑 사라, GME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바로 다음날 차마스가 야, GME에 대한 말이 엄청 많네. 그래서 그 콜옵션 샀어. 나 GME 콜옵션 오늘 아침에 샀어. 가즈아 let's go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계좌 인증까지 하셨습니다. 자기가 콜옵션 산 거를. 그래서 차마스 팔리하피티아까지 이 전쟁에 참여를 했고요. 자, 또 그 즈음에 제가 사실 디테일하게 언급은 안 했는데 게임스탑을 공매도하고 있는 세력 중에 하나가 멜빈 캐피탈이고, 그래서 지금 월스트리트 베츠에 있는 사람들은 다 멜빈 캐피탈 싫어하는데, 또 그 즈음에 시타델이라는 헤지펀드와 포인트 72, 포인트 72가 사실은 이제 스티브 코엔이 뉴욕 메츠의 구단주로도 있고 영화 빌리언즈의 모델로도 알려져 있는 스티브 코엔이 있는 포인트 72에서 이 멜빈 캐피탈을 구제하기 위해서 약 3조 원 정도 구제금융을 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게임스탑 공매도 때문에 이 멜빈 캐피탈은 벌써 지금 1월도 얼마 안 갔는데 올해 수익률이 거의 마이너스 30%에 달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걸 보면서 그 월스트리트 베츠에 있는 사람들이 막 나름대로 그 이제 추측을 하는데, 그 이후에도 게임스탑이 더 급등을 하면서 아마 멜빈은 지금 3조 원 정도 잃었을 거고, 그래서 계속 압박을 가하자. 지금 야 개미들아 힘을 내서 멜빈 캐피탈 그냥 망하게 해버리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생각에 게임스탑이 175불 정도 되면 이 멜빈이라는 회사, 멜빈 캐피탈이라는 회사는 아예 망할 거야. 100% 손해를 볼 거야. 야, 곧 있으면 공매도 세력 망할 거니까 우리 힘을 한번 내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어떤 분들한테 되게 통쾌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이 투자로 수익을 봤을 거로 예상되는 마이클 버리가 조금은 다른 의견을 내놨어요. 마이클 버리 트위터인데 마이클 버리가 뭐라고 했냐면, 나 때문에 당신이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을 주목했다면, 그리고 그걸로 수익을 봤다면 나는 진짜 기쁘다. 나는 정말 기쁜 일이지만, 그렇지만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이거 좀 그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법적인 혹은 규제의 관점에서도 큰 영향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거 좀 너무 비정상적이고 좀 약간 미쳤고 위험하다. 그래서 약간 SEC가 나서야 되지 않냐라는 그런 얘기를, 그 정부에서 결국 나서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를 이제 마이클 버리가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주가 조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그런 행위가 지금 이제 또 벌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데 또 이거를 만약에 SEC에서 만약에 또 들어간다고 하면 또 강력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저항이 또 있을 수도 있는데, 자, 또 하나 보면은 그 월스트리트 기자 중에 모건 하우슬이라는 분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The GameStop thing is a reminder that investing is not the study of finance. 자, 이번 게임스탑 사건에서 우리가 배울 건 뭐냐면 투자라는 게 금융에 대해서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우리가 게임스탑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었고, It's the study of how people behave with money. 사실은 투자라는 거는 뭐냐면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공부해야 된다라는 거고, Sometimes those behaviors are incredible. 가끔은 그런 그들의 행동이 정말 놀랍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과학처럼 투자라는 게 무슨 뭐 재무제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심리가 그리고 사람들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롤러코스터의 끝이 어떻게 될지 저도 정말 정말 궁금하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수매도 추천에 대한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저는 뭐 이 상황에 대한 그냥 설명을 전달드리는 거고, 사실 이 외에도 하고 싶은 얘기가 사실 되게 많아요. 뭐 멜빈 캐피탈이나 시트론 리서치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되게 많은 말들을 하고 있고, 또 숏 스퀴즈나 감마 스퀴즈에 대해서도 너무 말을 많이 하고 싶고, 뭐 요즘 폭스바겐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제 생각에 아마 2차 대전으로 안 끝날 것 같고, 뭐 앞으로도 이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계속 주시할 거기 때문에 계속 제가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 틀린 이야기나 수정할 이야기가 있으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카월드에서 만나요.